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시간 온전히 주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내가 아닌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됨을 간절히 바라옵고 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창세기 47장에서 보겠습니다. 창세기 47장 7절에서 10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47장 75쪽입니다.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 봉독해 올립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아멘.
아멘.
자, 우리는 창세기 하면 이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죠. 근데 오늘의 본문은 뭐예요? 요셉, 바로, 하나님, 야곱, 이렇게 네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 본문 주제로 하나님의 계획. 자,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모든 것을 계획하시죠. 그리고 그 목적을 우리에게 향하신 그 목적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셔요. 근데 요셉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요셉 하면 애굽이 생각나잖아요. 이베굽. <clears throat> 자, 요셉을 통하여서 애굽으로 들어갔고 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국민을 만들죠. 그리고 요셉을 통해서 이베굽하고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합니다. 근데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킬 때 시내산에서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셔요. 근데 이 땅이 무슨 땅이냐면 아브라함에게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한 이 땅이 가나안 땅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언약을 하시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보내시는 그 땅이 가나안 땅인데 그 과정 속에서 애굽에 들어가서 국민을 만들고 시내산에서 법을 주시고, 법은 뭐예요? 내가 주권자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권자라는 거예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그래서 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하면서 바로를 사용하신단 말이에요. 바로가 그냥 바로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쓰임 받고 있는 바로예요. 그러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는 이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통치자라는 거예요. 그가 계획하시고 그가 목적하신 대로 세상 나라를 통하여서 자기를 드러내시고 자기를 선포하신다. 그러니까 요셉에게 우리는 요셉하면 형통한 사람. 그렇죠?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인자를 더하사 형통케 하셨더라. 우리 너무나 좋아하죠. 근데 그 요셉이 어떻게 생활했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득죄하지 아니하겠노라. 뭐요? 정결한 삶을 주장했다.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그 안에서 그가 거룩한 하나님의 통치를 받은 자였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완악한 마음을 주셨잖아요. 완악함을 주사 세상에서 끊어버릴 수 있어요. 바로를 하나님께서 단번에 죽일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 완악함을 주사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셨냐? 나는 내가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쓰지만 세상 나라들 중에서 그들 가운데서 내가 쓰는 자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택함을 받아 지금 순종하는 길로 나아가는 길목이에요. 애굽과 같은 길목이에요. 이곳에서 훈련받아지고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기에 합당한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종으로 만들어 가신다. 누구처럼? 바울처럼. 처음에는 바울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그들을 끌어다가 넘겨줬잖아요. 옥에 가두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가 부름받고 나서 그 자리로 들어갔다. 그러니까 이 신학교는 애굽과 같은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고 택하여서 이곳에 왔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훈련받고 내가 바로와 같은 안악한 바로 밑에서 훈련받아지고 거룩한 하나님의 종으로 만들어지기까지 뭐를 해야 된다? 나는 내려놔야 된다. 누가 드러나야 된다? 나의 주가 되신 하나님만이 드러나야 된다. 하나님만이 통치자라는 거예요. 자, 바로가 애굽의 왕이지만 그 진짜 왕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세움은 내 능력을 나타내고 내 이름을 온 천하에 선포하기 위함이야. 진짜 왕은 나야. 지금 바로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는 하나님 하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너무 좋아하잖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간구함을 들으시옵소서. 여러분 지금 어떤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신학교에 와서 어떤 분은 저는 신학교에 갈 생각도 안 하고 있을 때 제 지인은 아니고 같은 공동체 안에서 신학교를 다닌다고 하더니 뭐 해졌어요? 엄청 교만해졌어요. 뭐가 났어요? 하나님은 드러나지 않고 자기만 드러나는 거. 내가 택함을 받고 부름을 받아 나 신학교에 간다? 뭐요? 자기의 교만, 열등감. 이 속에서 내가 드러나니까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고 예전에 신학교를 가기 이전에 그 모습보다 더 안 좋은 모습이었던 거예요. 우리는 애굽에서 그 종된 모습에서 훈련받고 그 종된 모습에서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자. 자, 하나님이 뭡니까? 애굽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국민을 만들고 국민을 만들었는데 거기에서 종된 상황, 종의 모습이었잖아요. 하나님만을 밖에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그 애굽에서 이끌어낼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심판이나 하나님은 심판이나 구원이고 회복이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부르고 내가 너를 택하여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야. 야곱의 고백처럼 나의 나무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후손들을 축복하는 야곱을 보잖아요. 근데 우리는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그 10가지 재앙은 자, 바로를 통하여서 안악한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지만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 했다? 훈련시켜. 자, 나는 이런 하나님이야. 자, 첫째, 우리 10가지 재앙 다 외울 수 있잖아요. 첫째 재앙, 피. 신학생 되면 이거 다 외워야 돼요. 열심히 외웠어요. 피, 개이파, 악도구, 매흡장. 첫째 재앙인 피. 자, 피가, 물이 피가 돼서 그 애굽 사람들이 먹지 못했어요. 뭘까요?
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는 이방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아요. 십자가 사건도 인정하지 아니하고 그 보혈의 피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다는 그것까지도 인정하지 않은 이방 나라들에게 하나님은 애굽의 10가지 재앙은 애굽의 신들, 그 신들을 멸시하고 제거하는 거잖아요. 나만이 통치자야. 나만이 진짜 하나님이야. 내가 진짜 신이야. 이것이 애굽의 10가지 재앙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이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자, 피가 되는 것은 나는 진정한 신이야. 내 백성은 나를 믿고 따르는 그 백성, 나의 말을 청종하는 그 백성들은 내가 십자가에 달리실 거, 야, 구약에 오실 메시아는 신약에 오신 메시아인데, 그래서 구약의 여호와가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뭐를 나타내요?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요. 내가 통치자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들어 가신데 내가 통치자야. 내가 진정한 통치자야. 자, 바로가 애굽 왕이지만 그 애굽 왕을 통치하는 건 나야. 누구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삭의 하나님. 자, 이삭이 하나님께 바쳐졌잖아요. 자기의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삭. 그리스도를 상징하잖아요. 그리스도의 생명. 자, 하나님께 드려진 그 그리스도, 그 아버지께서 보내신, 나는 이 땅에서 나지 아니고 하늘에서 온 자야. 하늘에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의 생명만이 우리를 구원할 자라는 것. 반복적으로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나타내신. 자, 10가지 재앙 속에서 자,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 자, 양식을 다 먹어버렸어요. 메뚜기를 통하여서 애굽의 양식이 다 없어졌어요. 뭘까요? 썩어질 양식은 영원하지 않아. 내게서 나오는 양식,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그 생명의 말씀만이 영원한 양식이 되어서 너희를 살릴 거야. 이 애굽의 종된 그 삶 속에서 너희를 이끌어내는 그 양식은 내 입으로 나오는 생명의 말씀이야. 신약에서 신약 생명의 말씀하면 우리는 요한복음으로 돌아가고, 요한복음 하면 6장, 요한복음 6장에서 하나님은 자기 생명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하시잖아요.
자, 요한복음 6장 5절 53절에서 58절까지 보면 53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성경은 계속 예수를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예수를 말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자, 악질의 질병은 뭐예요? 티끌로 악질을 내게 하신 다섯 번째 질병. 자, 사람은 물론 짐승까지도 다 내게 속한 자는 거룩하다. 여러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끌어다가 옥에 갇히는 진짜 그다음 더럽고 추한 그 죄 가운데 속에 살았지만 그가 예수를 만나고 나니까 거룩한 하나님, 이는 나의 택한 그릇이다. 여러분, 우리 이제 그 유치부 설교하면 많이 그러잖아요. 그릇에 뭐예요? 그릇이 깨끗한 그릇에 담아진 음식을 우리가 먹고 그 맛을 느낄 수 있어요. 근데 더러운 그릇에다가 음식을 담으면 맛있는 음식도 맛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울을 하나님께서는 나의 택한 그릇이다. 내가 이방의 그릇으로 사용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신학교는 우리가 야곱의 말처럼 험악한 세월을 보냈을지라도 야곱이 뭐예요? 바로를 축복해요. 바로는 그 나라 통치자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야곱이 바로를 축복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의 후손들도 나의 나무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인 대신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야 라고 고백하는 그 야곱의 입술을 통하여서 뭐라고 합니까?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 야곱의 인생 가운데서 그의 인생이 순탄한 인생은 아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가 출생하기 이전에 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이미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선포하셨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서를 피하여서 밧단아람으로 갑니다. 뭐예요? 섞이지 말라는 거죠. 가나안 땅에서 내 백성, 가나안 땅에서 내 가족을 맞이하지 말고 내 고향에 가서 내 백성에게로 가서 리브가, 레아, 라헬, 빌하, 실바, 이 모든 아브라함의 가족 되는 배우자들이 어디에서? 밧단아람, 아브라함의 고향에 가서 가족을 취합니다. 그 이방의 신을 섬기는 그들 가운데서 가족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 가족을 만들지 말라는 건 뭐예요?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 있는 사면에 있는 신을 섬기지 말라. 그들의 행위도 본받지 말라. 오직 나 여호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 내가 너희를 기르고 양육하였다. 이사야 말씀 1장에서도 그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야곱을 통하여서 이 애굽을 시작하고 모세를 통하여서 출애굽을 시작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애굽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것 같이 내 어깨의 짐, 애굽의 짐을 벗기시고 하신과 같이 하나님께서 국민들을 만들어서 심판받지만 나는 너희를 구원할 자야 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신 구약의 말씀을 신약에다 붙여서 설명할 수 있고 설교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 신학교는 과제도 있고 힘들잖아요. 집사 때보다 성경을 더 못 읽겠더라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같이 붙들지 아니하고 신학교의 배움을 성경과 같이 연결을 시키지 못하면 뭐다? 꽝이다. 죽은 말씀이다. 생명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어야 된다. 그 살아있는 말씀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인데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서 기록된 말씀이다. 그 말씀 속에 여러분이 들어가야 돼요. 그 말씀 속에 여러분이 주인공이 돼야 돼요. 그 말씀 속에, 사건 속에 여러분이 주인공이 돼야 되고, 그 사건에서 하나님께서 쓰신 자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돼야 돼요. 그래야만이 여러분이 신학교를 졸업하고 세상에 나와서 부르고 택함을 받은 성도에서 시작하여 종에 이르렀을 때 뭐 한다고요? 죽은 자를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역 내 생각으로 되어지지 않는다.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 있는 자리에 앉지 않은 오늘의 기도처럼 생명의 자리에 여러분이 그곳에 서 계실 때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에 법을 주시잖아요. 법은 뭐예요? 세상의 법도 순종하지 아니하면 뭐예요? 잡아다 가둬요. 하나님의 법은 반드시 순종하라는 거죠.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지만 법은 반드시 순종해야 돼요. 왜? 은혜는 더할 때도 있고 덜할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신학생 여러분만이 아니고 주의 종으로 서 있는 저 역시도 무슨 자리에 있다고요? 배워가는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말씀을 보고 있고 들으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뜻하신 그 목적 가운데 내가 들어가고자 원하는 거죠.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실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시되 심판 같지만 고난 같지만 그 환난에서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야곱이 자기의 후손들을 축복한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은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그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과 생명의 말씀으로 뭐 해야 된다? 죽은 자를 살려야 된다. 영혼을 살리는 자리로 들어가야 된다. 생명을 살려야 된다. 우리는 그 자리로 들어갈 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요셉을 통하여서 야곱이 애굽에 들어가지만 그 요셉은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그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자 몸부림치는 야곱의 자녀죠. 여러분, 우리는 요셉이 하나님의 사랑을 지극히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처럼 요셉은 야곱에게 특별한 사랑을 받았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을 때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를 시기하고 질투할 수 있어요. 우리를 경멸할 수도 있어요. 요셉이 형제들의 시기 질투를 받은 것 같이 우리는 거기에 개의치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권면하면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요셉을 사용하시되 그 요셉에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그 정체성을 갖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하고자 하는 그 야곱의 요셉의 가치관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 가치관을 가지고 안주할 수 있도록 생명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존하여 주시고 지켜주실 것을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